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이틀차 어, 수로관 평탄 작업 하러 왔습니다. 어, 이날이 촬영이 사월 팔일이네요. 네, 육일날 일일차고 칠일날 비가 와서 비가 잡혀 있어서 하루 건너뛰고 이제 팔일날 이틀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비가 또 와서 그런지 아, 뻘들이 엄청 많네요. 아, 일 차에 작업을 하고 오늘은 이 일차 작업을 이 일차 하다가 장비가 빠졌, 빠져, 빠지면서 게다가 풀려버렸어요. 진흙이 많이 차서 빠졌는데 게다까지 풀려버리는 악의 상황이 와버린 거예요. 게다를 어, 그럴 때 대처를 하는 영, 영상을 제가 찍어, 찍혔나 모르겠는데, 자, 우선은 이틀차 수로관 평탄 작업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진흙이 너무 많이 차서 어, 게다의 진흙을 빼고 있어요. 전날에 비가 와서 그런지 어휴, 땅이 더 질어지겠어요. 더 질어진 것 같아요.
아유,
어, 작업이 그 일 일차에 나왔던 암 구간을 어, 저 레벨을 봤는데 그 어느 정도 깨고 그 레벨에 맞춰도 이제 구배가 나올 것 같아서 그 구간을 뛰어넘고 또 너무 질어서 장비가 힘든 자리는 또 뛰어넘고 조금 조금씩 뛰어넘었는데 이틀 차에는 작업이 빨리 끝났어요.
단순 계속 반복 작업이죠. 오백팔십 미터인가? 그 육백 미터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수로가 놓는 구간이. 어, 작업이 다 끝나고 이게 제가 촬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시공도 끝난 게 촬영이 된 게 있으면은 같이 편집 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육 더블이 터파기를 다 하고 가서 가냐, 아니면 뭐 현장마다 틀리긴 한데 저희 같은 상황은 이제 육 더블 사장님이 뒤로 쭉 파고 나가지고 이제 저희 미니 장비가 섬세하게 평탄을 잡아가지고 뭐 현장 책임자 판단에 뭐 따르는데 뭐가 빠르다 느리다 뭐 정답은 모르겠어요. 뭐 시간을 재보고 여의 땅 해서 같은 현장 조건으로 이제 뭐 해보지는 않았으니까. 어, 이틀 차에 작업을 하다가 아, 이쯤이었네요. 장비가 빠져서 이제 육 더블로 들어 올려주고 정비를 할 거예요. 진흙이니까 어, 게다가 너무 무거워요. 진흙이 찼으니까 최대한 뺀다고 빼줘도 나중에 끼우기 위해서 이제 사람이 어느 정도는 들어서 힘을 써야 되는데 진흙이니까 어휴, 너무 무거워요.
지금 게다가 한쪽으로 밀려 들어간 거 보이시죠? 예전에 티비에서 극한 직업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미니 포크레인이 소개된 걸로 뭐 들었는데 보지는 못했고, 아, 이 정비하는 게 촬영은 안 되는데 하여튼 계단을 다시 정비를 하고 장비를 내려서 평탄 작업을 합니다. 저게 촬영되는 것보다 바닥하고 위에 높이가 꽤 차이가 나요. 오르고 내리는 게 <laughs> 힘들어요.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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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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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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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자, 다시 작업을 시작합니다.
me, sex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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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이쪽 구간은 땅이 안 질죠. 지금 저분 서 계신 저 자리가 암이 있는 자리인데, 지금 저 자리인데 저 높이를 레벨을 재어보고 구배가 나올 것 같으면 이제 저 높이에 맞춰서 다시 평탄을 할 겁니다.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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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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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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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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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 Yo, yo, I pull up a lumber, I pull up my Louboutin, I pull up phone in my hand and ice in my bracelet and all I've got. I am so super, duper, duper, I'm the front going round. I am so cool with my sexy back hips when I am walking down. All the boys say wow, wow, girls in the back say wow.
아, 이런 식으로 작업이, 평탄 작업이 끝났습니다. 저 밑에까지는 다 제가 못 내려가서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드니까, 자, 이런 식으로 보이는 식으로 작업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